자, 7번 2017년 수능 나형 29번 문제입니다. 두 실수 A와 K에 대하여 라고 되어 있네요. A도 실수고 K도 실수인데요. fx와 gx가 다음과 같이 구간에 나눠져 있네요. 구간에 따라서 fx 한번 보실까요, 제자들? X가 A 이하일 때는 그냥 0이라고 하는 함수 택하라는. 그러면은 이렇게 A 전까지는 다 0이래요. 괜찮나 얘들아? 0이래요. 그런 다음에 x가 뭐보다 컸을 때 얘들아? A보다 컸을 때는 x-1의 제곱에다가 2x 플러스 1이래요. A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아직 몰라요. 알겠죠? 모릅니다. 그냥 일단은 제자들 요거를 그냥 한번 그냥 상상하자. 얘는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는데 집중해라. 집중하십시오. 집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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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중. 다시 그릴게. 이렇게 되겠네요. 여기 몇 분의 몇이야 얘들아? 마이너스 2분의 여기 얼마 돼요 얘들아? 1 이렇게 되겠죠. 그죠 얘들아? 그냥 알고는 갑시다. 얘는 지금 이런 그래프가 되겠고 A가 어딘지 모르잖아. 그래서 일단은 얘 그래프 그려봤어요. 알겠지? 그랬을 때 GX 갑시다. 아, 바로 끝내도 되겠다 얘들아. 이거는 애기들 바로 끝내자. 왜냐면 가조건 한번 봐주실래요? 가조건 보시면은 가조건 윤태가 크게 한번 읽어볼까요? 윤태 시작.
함수 fx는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미분 가능합니다.
기가 막히네요. 미분 가능이지요. 아까 전 선생님 수업할 때 했었는데 구간이 나누어져 있어. 하나는 직선이야. 하나는 다항함수야. A에서 나눠져 있다고. 그러면 얘가 이 아이의 무슨 선이 돼야 된다 했어?
음.
아까 전에 필기했잖아.
식은 기억이 나는데
접선. 접선.
접선.
접선. 얘가 접선이 된다고. 이 직선의 접선. 얘들아 y0이 접선되는 순간 딱 한 번밖에 없지. 이해돼?
예.
그럼 A가 얼마 돼야 돼? 자동으로 1 돼야 되겠지.
예.
됐어요. A가 1이 될 때 그래프는 이렇게 되다가 여기서 접하고 이렇게 올라갔겠지 얘들아. 됐어? 그래서 그 전거는 지워지면서 아 이렇게 되면은 이제 미분 가능이 되겠죠. 그래서 N 1입니다. 벌써부터. 벌써 확인했네. N 1이래. 자, GX 가보도록 할까요? GX. GX 이 친구는 0, 12, x-k인데 x가 k 이하일 때는 0이고요. X가 k 초과할 때부터는 이거 택하랍니다. 그럼 제자들 얘는 제자들 간다. K 이전까지는 0 이렇게 오다가 k, 0에서부터 시작해서 연속이면서 기울기 얼마로 올라간다 얘들아? 12로 올라가겠죠. 이해됐어요? 이렇게 올라가겠지. 근데 재밌는 거는 얘가 y 무슨 x래 제자들? gx래. 얘가 y equal 무슨 x래 얘들아? Fx래. 돌아가요? 자, 그럼 선생님 요거를 조금만 이쪽으로 할게.
이렇게 x축 있다 생각하고 k가 아주 큰 값이라고 하자. 알겠지? 1보다 아주 큰 값. 그냥 완벽하게 큰 값을 가정하고 선생님 gx 그래프는 그러면은 이렇게 오다가 이렇게 되겠지, 제자들. 다시 fx를 한 번만 더 이쁘게 그려볼게요. 우리 다 같이. Fx는 자, 갑니다. 시작. A 전까지 뭐에다가 0이다. 여기서부터 3차 함수 그래프 이렇게 그리시면 되겠죠. 그럼 여기서부터 이까지 그래프는 이것의 일부분입니다. 맞죠, 얘들아? 그럼 제자들 이렇게 했을 때는 이 3차 함수가 이렇게 쳐올라가고 얘는 이렇게 갈 거기 때문에 항상 fx가 gx보다 자, 다 같이 시작. 크거나 뭐하더라? 같다라는 거지. 왜? 1부터는 0 될 거니까 등호가 성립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죠, 얘들아? 둘 다 0이니까. 그럼 이렇게 되었을 때 K의 최소값 구하래. 그럼 이제 K 값의 변화입니다. K가 엄청 클 때는 무조건 성립하잖아. 그럼 이거를 쭉쭉쭉쭉 계속 미는 거야. 계속 미는 거야. 이걸 쭉쭉쭉쭉 미는 거지. 그럼 K가 가면서 이리로 가는 거지. 가는 거지. 가다 보면 뭐 하는 경우가 생길까? 그렇죠. 그래서 다 끝났네요. 아, 언젠가 이렇게 접하는 거죠, 얘들아. 그럼 우리 이렇게 해서 갑시다. 시작. T, 어디에서? 0에서 무슨 함수에다 긋는다? 3차 함수에다가 긋는 접선 문제가 되겠죠. 결국 외부점에서 긋는 접선 문제입니다. 외부점에서 긋는 접선 문제 내가 어떻게 풀라 했었어? 시작. 좌변은 평균 변화율, 우변은 순간 변화율. 이렇게 두시면 됩니다. 알겠지? 좌변은 평균 변화율, 우변은 순간 변화율 이렇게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랬을 때 최소값 구하랍니다. 마무리합시다. 준비할게요, 애기들. 요 좌표가 k, 0이고 이 좌표는 t, t-1의 제곱 2t 플러스 1이라고 합시다. 괜찮나? 그러면은 여기서의 접선은 무조건 얼마가 되겠어요, 제자들? 문제 나왔잖아. 기울기 얼마? 12가 되겠지. 그럼 얘 기울기가 12가 되도록 하시면 되겠죠. 따라서 이 아이 뭐 한 다음에, 아니 요 아이 뭐 한 다음에 미분한 다음에 얼마 하면 돼? 그렇지, 12 하면 되겠죠. 시작. F prime x가 12 되는 거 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 미분할게요, 애기들. 2x-1 2x 플러스 1 다음 플러스 2 곱하기 x-1의 제곱은 12가 됩니다. 2 하나 약분하고 시작할게요. 2 하나 약분하고 이 친구는 6이 됩니다. 전개 이쁘게 하겠습니다. 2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 마이너스 6은 0. 그 다음 3x제곱 마이너스 3x 사라지고 마이너스 6은 0 되어지겠죠.
3 날리면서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는 0, x 마이너스 2, x 플러스 1은 0 되어지겠죠. 이해됐어요? 근데 당연히 뭐보다 커야 되겠어 얘들아?
1보다
1보다 커야 되겠지. 따라 접점의 좌표 뭐가 되겠습니까 얘들아? 2가 되겠지. 따라 t좌표는 2 이렇게 됩니다. 그럼 2, 도와주고 싶다? 2, 요놈 1 되죠? 얘 얼마 됩니까 얘들아? 5가 되겠지. 알겠지 얘들아? 2, 5가 되겠지. 그럼 우리들은 제발부터 이제 기울기로 풀어라. 알겠지 얘들아? 기울기로 풀어라. 기울기로 풀면 끝이 나겠죠. 자, 갑니다. 요렇게 직각삼각형 그려주시고요. 준비 있다. 얘는 K, 얘는 2, 얘는 5입니다. 그럼 요 길이 얼마예요 제자들?
2
그게 몇 빼기 몇이에요 얘들아? 2 마이너스 K 되잖아. 맞지? 항상 이렇게 기울기로 푸십시오. 그래서 2 마이너스 K분의 5가 접선의 길이 얼마일 때 제자들? 12일 때. 흔들지 마. 달 떨지 마. 달 떨지 마. 자리 바꾸기. 12분의 5는 2 마이너스 K. K 저쪽으로 보내고 2 이쪽 보내면은 12분의 24 빼기 5 하면 얼마 돼요 얘들아? 19 되어지겠지. 이렇게 이제 마무리가 됩니다. 이거 끝이가? 이렇게 하면은 됐나? 뭐뭐뭐 구하려 돼 있어? A가 1이었나 아까 전에? A는 1이었고 얘 기약분수인 거 확인했어요. 맞죠? 그래서 12 플러스 19 이거 다 더해. 이렇게 하면 20이 되면서 32가 정답 되겠죠. 자, 마무리할게요.